제가 옷 샀는데 안 어울린다고 한 옷 있잖아요. 그거 입어볼게요. 제가 옷을 어제 샀는데 예뻐서 샀거든요? 예뻐서 나는 샀는데, 아, 나 눈썹 없으니까 너무 보기 싫은데? 나는 예쁘다고 샀는데 입으니까 엄청 안 어울리더라. 그래서 너무 짜증나요. 아니, 내가 어깨가 진짜 넓긴 한가 봐. 어깨가 넓어가지고 이 옷이 안 어울리더라고. 잠시만요. 입고 올게요.
진짜 웃기다.
뭐라 했노니?
우와, 니 어깨가 아주 그냥, 야, 어깨가 여기 들고 이렇게 가겠다.
이상하지 않아요? 아니, 나는 이거 걸려있는 게 예뻐서 샀는데 내가 어깨가 넓어서 개 넓어 보여. 더 넓어 보여서 짜증나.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어깨,
이게 싫어, 이게.
아, 나도 어깨가 이게 짜증, 이게 뭐야, 이게.
언니야, 석찬이 TS 모르는데 그거 가자.
머리색이랑 옷색이 보색이라 더 안 어울리는 것 같다 누나야.
저리가 귀여워. 너를 껴.
안 그래도 어깨 개 넓은데 더 넓어 보여.
와,
어깨 완전, 뭐 약간 이런 느낌이야, 약간.
언니야, 야구 선수다.
안녕하세요.
나 약간 여리여리하고 약간 치마에 입으면 입을 것 같아서 샀거든요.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 됐어.
안녕하세요.
그냥 이거 해. 잔인한 여자라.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. 너를
뭐 코트 같은데 안에 입거나 뭐 걸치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나는 어깨만 가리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? 난 이 어깨만.
왕리본 자극 왕리본. 이거 거의 식탁보네. 수진이 식사하세요. 입술 닦아드릴게요.
我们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蹦蹦蹦跳。
아! 방종.